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우리 아직 성탄절 날은 조금 남았지만요, 기쁜 크리스마스, 크리스는 그리스도, 구원자라는 뜻이고요. 메리는 기쁜 뜻입니다. Mass는 예배하다, 경배하다. 성탄절은 우리 인류의 구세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쁘게 예배하는 그런 계절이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바쁘신 중에도 존경하는 우리 구청장님, 우리 김영주, 우리 신경민 의원님 이하 많은 우리 구의장 의원님들, 또 기관장님들, 또 우리 신길 가족들 이렇게 오셔서 또 우리 마을금고 이사장님도 오셨네요. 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가 이게 신길역에 작년부터 이제 신길역 교회가 신길역에 있으니까 신길동에 있고 영등포 구에 소속되어 있기 때문에 지역사회와 함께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은혜를 축복을 나누고자 하는 마음을 항상 갖고 있던 차제에 신길역이 신길동에 또 영등포에 사는 분들은 굉장히 괜찮은데 신길역이 이렇게 서울역보다는 조금 부족한 것 같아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런 차제에 좀 제 마음에 신길역을 좀 밝히면 좋겠다. 세상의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추리로 밝히되 시시하게 밝히지 않고 그래도 우리 영등포구가 우리 대한민국의 중심이잖아요. 왜냐하면 저와 여러분이 존재하기 까닭에 하나님이 함께하는 영등포구가 대한민국의 중심이고 또 우리 신길 지역이 또 그 역할을 바쳐서 해야 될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차원에서 작년부터 했고요. 우리 신길 역장님이 잘 협력해 주시고 영등포 지역 역장님도 잘 협력해 주시고 또 구청장님의 행정적 지원 아래 잘 일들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작년보다는 좀 더 괜찮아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내년에는 <laughs> 좀 제 바람은 요 유리를 통해서 쭉 저까지 한번 가면 더 좋겠다 싶은데 돈은 좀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뭐니 뭐니 해도 머니더만요. 그래서 내년에는 그렇게 좀 더 되리라 생각하고 또 하나님이 주신 시간이 없어 좀 그렇게 못했고요. 그런 마음들과 아이디어를 좀 주셨습니다. 예, 그렇게 여러분 바쁜 중에도 오신 우리 구청장님, 예, 국회의원님들, 의원님들 너무너무 주 안에서 또 기관장님들 존경하고요. 사랑하고 축복하고 오늘 함께하는 우리 모두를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시고 또 앞으로 더 복되게 해주시리라 믿습니다.
자, 여기서 설교를 마치고요. 제 설교를 더 듣고 싶으면 우리 교회로 오시기 바랍니다. 현일 구청장님 먼저 축사해 주시겠습니다.
아, 예. 우리 존경하는 이기용 목사님께서 짧게 하라고 해서 30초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이 가장 추운 영하 10도인데요. 오늘 이렇게 점등식에 와주셔서 진심으로 반갑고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뭐 제가 길게 할 건 없고요. 딱 한 가지, 우리 신길교회가 우리 지역사회에 공헌한 미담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 지난 11월 29일 날 그 신길교회가 주차 공간이 많은데요. 거기 250년을 주민들께 개방을 했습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그래서 이기용 목사님 비롯한 신길교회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그런 어떤 주차 그 공간을 공유하는 게 지역사회의 어떤 주차난에 조금이라도 숨통을 트이게 한 것 같습니다. 하여튼 내년 새해 쥐띠 지혜와 총명을 뜻하는데요. 그 갑자년 새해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저기 보시면 행복하세요라고 써있죠? 예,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구청장님 너무 말씀 잘하시네. 감사합니다. 우리 김영주 의원님은요, 발을 조금 다치셨는데 도저히 올 수 없는데 오셨습니다. 아마 5만 표가 갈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영주 의원입니다. 제가 다리를 다쳐서 지팡이를 짚고 다니다 보니까 역대 위인들이 지팡이에 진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제가 위인 노릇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신길교회에서 주관하고 신혼에서 후원해 주신 우리 영등포를 밝히는 성탄절 점등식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 이기룡 목사님이 영등포에 오신 건 단지 신길교회뿐이 아니라 우리 힘든 영등포 주민들한테 모든 빛과 소금, 희망을 주시기 위해서 오신 거 아닌가 할 정도입니다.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다리를 다쳐보니까 우리 영등포가 장애인들이 휠체어가 갈 수 없는 곳을 너무 많이 체험하고 있습니다. 함께 이 자리에 계신 우리 정치인들하고 구청장하고 시구의원님들 함께 영등포가 조금 더 나은 도로 그리고 보도, 학교 모든 걸 함께 꼼꼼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저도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신 의원님 나오시겠습니다. 박수하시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 신경민입니다. 제가 이 목사님이 충청도에서 기차 타고 올라오신 뒤에 만나 뵙고 반드시 이분은 대형 사고를 여러 가지 치실 것이다 라고 예언을 했고요. 작년에 여기서 했잖아요. 근데 올해도 또 하실 거로 제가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너무 대기를 추운 날 하셔가지고 그래서 여러 가지로 고생 많으셨습니다. Merry Christmas, Happy New Year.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주신은 그룹 회장님이시고요. 저희 교회 우리 장로님이신데 박상철 장로님, 나이는 80이신데 외모는 61살이십니다. 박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참 오늘은 기쁘고 온 인류가 참 춤을 추며 맞이해도 우리가 정성이 부족한 것으로 생각되는 이 기쁜 날이 이제 앞으로 옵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참 돌아가신 것을 참으로 참으로 귀하게 여겨서 동방에서 저 이란, 이라크, 사우디, 요르단 등에서 세 사람의 동방 박사들이 걷고 말도 타고 때로는 뭐 지금처럼 차도 없고 하니까 배편도 없고 할 테니까 그래서 몇 달 동안 아마 갔을 거예요. 거기에 벌써 베들레헴까지 가가지고 거기서 세 분이서 같이 뭐 유향 같은 것도 몰약 같은 건 좋은 그 약품과 선물을 가지고 와서 경배를 드리고 그리고 단 다음에 이제 세 분이서 인생이 마치 성공한 것처럼 왔습니다. 바로 그 세 분은 지금까지도 성경이 기록되듯이 얼마나 성공했겠어요. 우리는 이렇게 해서 오신 예수님을 동방박사 세 사람처럼 우리 가지는 못하더라도 여기서 믿으면 되는데 믿지 않는 것이 문제입니다. 그래서 믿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우리 교회가 여기서 이렇게 해서 예수님 찬양하고 여러분들도 모이시고 그래서 알리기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서 모두 이 모임체 구성이 되었습니다. 앞으로 우리 교회가 이제 심부름을 열심히 해서 많은 사람들을 선전을 할 텐데 우리 여기 모이지 않는 분들 모두가 다 해서 우리 교회로 오시면은 우리 아마 지역사회에서 앞으로 여러 가지로 민관 모두에서 뒤에서 많이 심부름을 하실 이기용 목사님 앞에 세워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늘 추위에 오신 여러분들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감기 하나 들리지 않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담임 목사보다 더 잘하시면 어떻게 돼요? <laughs> 감사합니다. 예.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우리 박 장로님은 뭐 소개 안 해도 다 그 열정과 사랑하시죠. 그 다음에 김민석 전 의원님, 박용찬 영등포 구을 당협위원장님 나오셔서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마 여기는 다 우리 신길교회 가족 아니시더라도 신길교회 한 번씩은 와서 예배 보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렇죠? 안 오신 분들은 또 오시고요. 신길교회 오시면 다른 교회에서 보기 어려운 것이 앞에 딱 붙어 있습니다. 제가 왔을 때 굉장히 그것이 마음을 울렸습니다. 민족과 세계를 향하는 교회, 그리고 지역사회에 함께하는 교회, 그것이 신길교회의 마음이고 또 마구간에 태어나서 세상을 비추신 예수님의 그런 귀한 빛이고 또 오늘 이 신길역에서 저희가 이렇게 크리스마스 트리를 같이 점등하는 뜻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런 점에서 여러분과 함께 크리스마스에 오신 예수님 저희가 함께 사랑합니다. 그리고 신길교회 더 열심히 해주십시오. 저도 신길교회 교인이어서 자랑스럽습니다 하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자유한국당 박용찬 위원장입니다. 저는 뭐 박수도 안 쳐주시네. 예, 그래요. 오늘 분위기 정말 끝내주고요. 몸은 춥지만 마음은 따스하시죠? 예, 저도 그렇습니다. 예, 오늘 밤처럼 따스한 12월, 저기 있는 말처럼 행복한 12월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10, 9, 8, 7, 6, 5, 4, 3, 2, 1. 메리 크리스마스! 할렐루야.